바로 하체에 집중된 오늘의 동작, 동작 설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이 앞에 왼발이 뒤쪽에 carriage에 놓여 있어요. 자, 오른쪽 고관절을 접어서 carriage를 밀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왼쪽 다리는 그냥 뻗은 걸 유지가 되어 있고 오른쪽 고관절이 접혀서 앉는 바람에 carriage가 뒤로 밀렸다 돌아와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오른 무릎 앉아있는 상태에서 왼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가를 반복을 해 주실 거예요. 지금 저는 스프링 굉장히 가볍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좀 더 무겁게 바꾸셔도 괜찮습니다. 목적에 따라 조금 바뀔 것 같아요. 자, 이제는 다 들어오신 상태에서 왼발을 오른쪽으로 옮겼어요. 그래서 curtsy hip hinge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발이 앞에 있고 왼발이 뒤에 있는데 왼발을 더 오른쪽으로 보내서 살짝 얘네가 사선 방향으로 꼬여 있는 상태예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또는 왼쪽 골반이 계속 정면을 바라보도록 맞추면서 힙 힌지를 해줍니다. 이 동작이 끝나고 나면 바로 앉은 상태에서 왼무릎을 구부렸다 펴실 건데 이때 중요한 거는 골반이 계속 틀어지지 않도록 맞추는 거예요. 지금 발이 사선으로 꼬여 있잖아요. 그래도 내 골반은 계속 정면을 바라보고 싶다 생각하면서 자, 이젠 바운스 갑니다. 앉은 상태에서 위로 콩콩 올라왔다가 앉아주시는 거예요. 오른쪽 엉덩이로 힘을 받는다고 상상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시행을 해주실 거고요. 항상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신경 쓰는 거. 조금 빠르게 이 배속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여기는 동작을 이어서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